이거 내가 이천이십이 년에 샀더라고. 이천이십이 년에 이거 사면서 같이 산 것 같아. 이게 뭐 영수증이 몇 개 있는데 이것도 안 뜯었어. 심지어 영수증이 몇 개 있는데 잠깐 있어봐봐. 이 영수증 이 인쇄된 게 날아갈 정도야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팔일 날 열두 시 십삼 분에 결제했네. 갤러리아에서 칠십만 원. 음, 그릇이야. 그릇이고 잠깐 있어봐봐. 어, 불, 그릇이 불쌍하다. 요렇게, 음, 요렇게. 음, 음, 요렇게, 요렇게. 이게 프린팅이 다 달라. 여기 손 모양 프린팅이 조금씩 다 다르거든. 잘 봐. 요거랑 요거랑 다르지. 반지 낀 게, 반지를 잘 봐. 반지를. 어. 그리고 또 뭐랑 뭐랑 보여주지? 어, 요거랑 요거랑 또 반지가 달라. 그리고 뒷면. 음, 뒷면도 이렇고. 이거 내가 사러 갔을 때 십이월 달이었거든. 가격이 오른다는 거야. 원래 갖고 싶었던 그릇이기도 했고 그래가지고 그냥 샀어. 이 채널 만들 때 처음에는 먹방, 쿡방 또 할라 그랬거든. 근데 지금 뭐 맨날 그 화장품이나 뜯고 있는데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오늘 언박싱 한단 말이야. 진작 뜯을걸. 이거 너무 예뻐. 고급져. 그 하고 많은 그릇 중에 왜 이걸 골랐냐면 이게 흑백이잖아. 흑백 손이잖아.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뭘 이렇게 탁 받치고 있는 모양이잖아. 여기 중간에 음식이 올라갔다고 생각해봐봐. 색깔 있는 음식이 여기 딱 올라갔다고 생각해봐. 예쁠 것 같지 않나? 이 그릇 놓고 이제 먹방할 생각을 했는데 이 채널에서는 이제 먹방을 튼 거야. 요런 이걸 접시? 접시라고 그래야 되나? 그릇이라 해야 되나? 이런 건 잘 모르니까, 전문 분야가 아니니까. 요런 거 집에 있으면 괜찮아. 혼밥 할 때도 괜찮고 손님 왔을 때도 좀 있어 보이고. 뒤에는 뭐 요렇게 돼 있거든. 진작 뜯을 걸. 잘 산 것 같아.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. 이 손이 한 사람 손이 아니었어. 이 손이랑 이 손이랑 다른 손이야. 기구나. 이거 언박싱을 미룬 제일 큰 이유는 언박싱을 하고 난 뒤에 여기 내가 음식을 해가지고 담아가지고 뭐 이 모습을 보여줘야 되잖아. 그거 찍는 게 너무 귀찮아. one take로 끝나는 게 좋거든. 음식을 해가지고 올려가지고 막 속 시끄러워가지고 미루다 미루다 지금 이렇게 언박싱 했거든. 남자가 프로포즈용으로도 많이 산다고 그러더라고. 그릇 관심 있는 사람들 손 토마토밖에 없을걸?